베어스 팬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곰돌이 군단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의 스크롤을 멈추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잠실벌을 넘어 대한민국 프로야구 전체를 뒤흔들 충격적인 소식들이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날려버릴 새로운 희망의 서막일까요? 아니면 우리 심장을 찢는 아픔의 시작일까요? 오늘 우리는 예측 불가능한 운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드는 두산 베어스의 심장 박동을 함께 느껴볼 것입니다. 베어스의 심장이 뛰는 한 우리의 응원은 멈출 수 없습니다. 라이벌 팀들은 숨죽여 지켜보겠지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격변의 중심에서 과연 베어스는 어떤 모습으로 새 시즌을 맞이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난 시즌 우리는 외국인 타자의 아쉬움 속에서 한 해를 보내야 했습니다. 기대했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던 잭 케이브 선수와의 아쉬운 결별을 뒤로하고 두산 베어스 프런트는 멈추지 않고 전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팬들의 갈증을 해소하고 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퍼즐 조각을 찾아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메이저리그 출신 우익수 다이스케 카메론입니다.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는 이미 마이너리그 무대에서 뛰어난 타격 재능과 안정적인 수비력을 선보이며 많은 전문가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던 선수입니다. 그의 영입 소식은 단순히 한 명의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는 것을 넘어 두산 타선의 전체적인 지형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매우 전략적이고 중요한 한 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카메론 선수의 영입은 베어스 타선에 오랫동안 부족했던 파괴력 있는 우타 거포를 추가하겠다는 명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동안 좌타 일색이던 두산의 타선은 상대 투수들에게 공략하기 비교적 쉬운 약점을 노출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카메론 선수의 합류는 이러한 좌우 불균형을 해소하고 타선의 짜임새를 한층 더 탄탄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의 강력한 우타 능력은 좌완 투수뿐만 아니라 우완 투수에게도 위협적인 존재가 될 것이며, 이는 상대팀 투수 코치들에게는 훨씬 더 까다로운 과제를 안겨줄 것입니다. 외야 수비에서도 넓은 수비 범위와 정확하고 강한 어깨를 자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잠실구장의 광활한 외야를 든든하게 지켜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주자들을 묶어두는 그의 송구 능력은 팀 수비에 큰 안정감을 더할 것입니다.
과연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가 한국 무대에 성공적으로 안착하여 베어스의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을까요? 그의 방망이 끝에서 터져나올 시원한 홈런포와 정교한 타격은 지난 시즌 침체되었던 베어스 공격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팬들에게는 짜릿한 손맛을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2026년 시즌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의 활약을 통해 두산 베어스가 다시 한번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듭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발은 루상에서 상대를 흔들고 득점권 찬스에서 한 방을 때려내는 클러치 능력은 팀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할 것입니다. 과거 두산의 외국인 타자 중 성공 사례는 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카메론은 그 계보를 이을 수 있을까요?
새로운 외국인 타자의 성공적인 활약은 팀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동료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거포 친화적인 잠실구장에서 그의 파괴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 외국인 타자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던 두산이었기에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의 존재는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합니다. 그의 한국 야구 적응 여부가 2026 시즌 전체의 흐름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중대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베어스 팬들은 이미 그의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찾아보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 그리고 한 방을 때려낼 수 있는 잠재력까지. 카메론은 두산 베어스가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그 마지막 퍼즐이 될 수 있을까요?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한국 야구의 특징을 빠르게 이해하고 적응하는 것이 그의 가장 큰 숙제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다가오는 2026 봄, 잠실 하늘을 수놓을 그의 시원한 홈런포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타자가 아니라 베어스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희망의 상징입니다. 그의 어깨에 걸린 베어스의 기대는 과연 얼마나 높을까요? 2026 시즌의 시작을 알릴 그의 첫 안타와 홈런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그러나 모든 변화가 희망찬 것만은 아닙니다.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의 영입 소식이 가져다준 설렘이 채 가시기도 전에 곰돌이 군단에게는 가슴 아픈 이별의 소식이 찾아와 잠실벌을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지난 18년 동안 두산 베어스의 상징이자 프랜차이즈 스타로 군림했던 김재환 선수가 정든 잠실벌을 떠나 SSG 랜더스로 이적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37살의 베테랑 김재환 선수는 SSG 랜더스와 2년 총 22억 원이라는 계약에 합의하며 자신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선수 이적을 넘어 오랜 시간 김재환 선수와 희로애락을 함께했던 팬들에게는 깊은 충격과 말할 수 없는 상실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재환 선수는 두산 베어스 역사의 길이 남을 좌타거포이자 수많은 결정적인 순간과 명장면을 만들어내며 팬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각인된 레전드였습니다. 그가 쌓아올린 수많은 홈런과 타점, 그리고 그의 열정적인 플레이는 두산 베어스의 암흑기와 왕조 시절을 모두 함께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그의 등번호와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잠실구장 곳곳에서 수없이 목격되었고, 그의 응원가는 언제나 잠실벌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그의 떠남은 베어스 팬들에게 마치 오랜 가족을 잃은 듯한 아픔으로 다가왔습니다. 더욱이 이번 이적 과정에서 불거진 단축 계약 논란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했습니다. FA 규정의 맹점을 활용한 이른바 단축 계약을 둘러싼 잡음 속에서 김재환 선수는 결국 팬들에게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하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그는 베어스에서의 오랜 시간 동안 누구보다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별의 방식은 논란의 여지를 남기며 많은 이들에게 씁쓸함과 함께 제도 개선의 필요성까지 일깨워 주었습니다. 팬들은 이 논란 속에서도 그가 걸어온 지난 세월의 노고를 기억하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가 남긴 발자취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지만 이별의 형태는 팬들에게 아쉬움과 함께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김재환 선수의 이탈은 두산 베어스 타선에 엄청난 공백을 초래할 것입니다. 그의 빈자리는 단순한 타순의 변화를 넘어 팀의 중심 타선을 지탱하던 강력한 파괴력과 좌타 거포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클린업 트리오의 한 축을 담당했던 그의 존재감은 다른 어떤 선수로도 쉽게 대체할 수 없을 것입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한 방을 터뜨려주던 그의 클러치 능력은 팀 공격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베어스는 이제 김재환 선수 없이 새로운 중심 타선을 꾸려야 하는 막중한 과제를 안게 되었으며, 이는 감독과 코치진에게 큰 고민거리가 될 것입니다. 좌타 거포의 부재는 상대 투수들의 공략에 더욱 용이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시즌 전체에 걸쳐 팀 공격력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연 누가 김재환 선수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을까요? 내부 자원에서 새로운 거포가 등장할지, 아니면 트레이드나 추가적인 외인 영입을 통해 해결책을 모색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재환 선수는 그동안 두산의 암흑기부터 왕조 시절까지 모든 순간을 함께하며 팬들과 울고 웃었던 진정한 레전드였습니다. 그의 이적은 단순히 한 선수의 이동이 아니라 두산 베어스 역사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사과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지만 팬들의 마음속에 남은 아쉬움과 그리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곰돌이 군단 여러분, 여러분은 김재환 선수의 이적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그의 빈자리를 누가 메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 깊은 상실감을 베어스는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립니다. 그러나 곰돌이 군단에게는 암울한 소식만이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희망의 빛은 언제나 가장 어두운 순간에 찾아오는 법입니다.
김재환 선수의 이탈로 인한 상실감이 채 가시기도 전에 두산 베어스의 마운드를 굳건히 지켜줄 든든한 소식이 전해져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스 투수 잭 로우 선수와의 재계약 협상이 최종 단계에 돌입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잭 로우 선수는 2025년 시즌 동안 두산 베어스의 선발 로테이션을 이끌며 그야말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무려 10승을 거두는 동시에 2.81이라는 경이로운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그의 꾸준함과 안정감은 마운드에 오르는 날마다 팬들에게 승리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뛰어난 활약은 재계약의 당위성을 충분히 입증했으며 두산 프런트 역시 로우 선수를 놓칠 수 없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잭 로우 선수의 재계약은 단순히 한 명의 외국인 투수를 붙잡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는 베어스 마운드의 핵심 축을 지켜내고 다가오는 2026 시즌 우승 경쟁의 발판을 마련하는 매우 중요한 전략적 결정입니다. 그는 이미 팀의 다른 외국인 에이스인 브랜든 플렉센 선수와 함께 강력한 원투펀치를 형성하며 상대 타자들을 압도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플렉센 선수의 공격적인 투구와 로우 선수의 정교한 제구력, 그리고 다양한 변화구는 상대팀 타선에 끊임없는 혼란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 두 명의 외국인 투수가 선발 로테이션의 절반을 든든하게 책임진다면 두산 베어스는 그 어떤 팀과도 견줄 수 있는 막강한 마운드 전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에이스 투수의 안정적인 재계약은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국내 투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젊은 투수들은 두 명의 베테랑 외국인 투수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며 성장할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로우 선수의 뛰어난 제구력과 다양한 구종, 특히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강심장은 베어스 팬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안겨주었습니다. 2025년 시즌의 기록은 그가 얼마나 안정적이고 꾸준한 피칭을 선보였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베어스의 마운드를 이끌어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입니다.
두산 베어스는 전통적으로 마운드의 힘을 바탕으로 강팀의 면모를 유지해왔습니다. 화수분 야구라는 별명처럼 꾸준히 좋은 투수들을 길러내고 강력한 선발진을 구축하는 것이 베어스 야구의 핵심 전략 중 하나였습니다. 잭 로우 선수의 잔류는 이러한 베어스의 강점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가 마운드에 오르는 날은 팬들에게 승리에 대한 강력한 믿음을 심어주기에 충분합니다.
로우 선수의 재계약 소식은 김재환 선수의 이탈로 침체되었던 팀 분위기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고 다가오는 2026년 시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잭 로우와 브랜든 플렉센, 이 두 거포가 만들어낸 시너지는 과연 잠실벌을 뜨겁게 달구고 베어스를 우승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곰돌이 군단의 우승을 향한 여정에서 이들의 어깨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도 중요할 것입니다. 베어스 팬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산 베어스를 둘러싼 세 가지 격변의 소식을 통해 희망과 아쉬움, 그리고 굳건한 믿음이 교차하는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함께 경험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출신 우타 거포 다이스케 카메론 선수의 영입 소식은 지난 시즌 부족했던 타격의 갈증을 해소하고 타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파괴력 있는 스윙과 넓은 수비 범위는 베어스의 새로운 공격 옵션과 안정적인 수비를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얼굴이 과연 베어스의 새로운 심장이 될 수 있을지 우리는 그의 성공적인 안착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어스의 심장이 기쁨으로만 가득 찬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난 18년간 잠실보를 뜨겁게 달구었던 프랜차이즈 스타 김재환 선수의 SSG 랜더스 이적 소식은 팬들에게 깊은 상실감과 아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사과에도 불구하고 FA 규정의 맹점을 둘러싼 논란은 팬들의 마음속에 씁쓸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김재환 선수가 떠난 좌타 거포의 빈자리는 베어스 타선의 큰 숙제로 남았으며 과연 누가 그 거대한 그림자를 메울 수 있을지, 그리고 팀은 어떻게 이 상실을 극복해 나갈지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격변 속에서 베어스 마운드의 굳건한 희망을 보여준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2025년 시즌 10승과 2.81이라는 경이로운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에이스로 우뚝 섰던 잭 로우 선수와의 재계약 협상이 최종 단계에 돌입했다는 소식입니다. 브랜든 플렉센 선수와 함께 강력한 원투 펀치를 형성할 그의 존재는 베어스 마운드의 안정감과 함께 강력한 승리 확률을 선사할 것입니다. 로우 선수의 잔류는 김재환 선수의 이탈로 인한 침체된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다가오는 2026년 시즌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얼굴의 등장, 레전드의 아쉬운 이별, 그리고 에이스의 굳건한 잔류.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두산 베어스의 2026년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드라마틱하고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베어스는 이 모든 변화와 역경 속에서 다시 한번 강팀의 면모를 되찾고 대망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향해 포효할 수 있을까요? 곰돌이 군단의 저력과 끈기라면 능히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영상이 베어스를 향한 여러분의 열정을 조금이나마 해소시켜 드렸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과 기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와 모든 베어스 팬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베어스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과연 이 모든 변화 속에서 베어스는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해 포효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재환 선수를 데려간 SSG 랜더스, 강력한 마운드를 구축한 베어스에 맞서 과연 어떤 다음 수를 준비할지 그들의 행보가 정말 궁금해지는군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곰돌이 군단 화이팅!